여러분들 요즘 유행하는
谁敢想谁敢想，没有路数了不起，不曾想不曾想，老娘切记快溜走。
를 아시나요? 이 쉐이칸샹 밈은 중국 버전 틱톡인 도우인에서 한 유저가 아무 맥락 없고 황당한 자극적인 스토리를 만들어서 노래와 함께 만든 애니메이션이 한국에서 화제가 되었는데, 이 노래를 들은 틱톡의 한 유저가 칠월 초에 쉐이칸샹 노래에 맞춰 제페토 캐릭터가 제로투를 추는 영상이 틱톡에서 한 번 더 화제가 되었고, 그걸 본 인스타의 한 유저가 새로운 춤을 만들어 올린 영상이 한 번 더 화제가 됐는데, 그걸 본 유저들이 가슴 아픈 사연과 함께 알고리즘에 나타나기로 마음먹었다며 이 노래에 춤을 추는 것이 아주 큰 화제가 되어 지금의 쉐이칸샹 밈으로 자리 잡히게 된 것이죠. 이게 도대체 왜 유행인지 모르겠어서 주변에 물어보니 그냥 가사랑 멜로디가 중독적이잖아, 계속 듣다 보니까 혼자 흥얼거리게 되잖아 등 중독성이 강한 멜로디와 가사 때문이라고 답했는데, 중국 노래라서 거부감이 든다, 자꾸 이상한 억지 유행시키지 말아라 등 부정적인 의견을 가진 유저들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. 참고로 여기서 나오는 쉐이칸샹 뜻은 와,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? 라는 뜻이고, 부승샹 뜻은 생각해본 적도 없어 라는 뜻을 갖고 있죠. 자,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활용하느냐? 대충 사연을 담은 자막을 띄워주고